반갑습니다. 2024년 10월 14일입니다. 자, 오늘 시장 코스피는 약간 올랐습니다. 오늘 오른 이유가 바로 요놈 때문입니다. 예, 삼성전자 때문에 그렇고요. 코스닥은 또 조금씩 아주 약간 좀 빠졌습니다. 예, 이 정도 참고하시면 되고, 뭐 어차피 박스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시장에 원활하게 거래량이라든지 거래대금은 아직 거의 뭐 60% 수준이라 보시면 돼요. 통상적인 정상적인 수준에서 약 60% 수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쨌든 시장은 흘러갑니다. 흘러가는데 대내외적으로 지금 또 여러 가지 이슈들이 또 터졌습니다. 주말에도 이슈가 터졌고, 전쟁 관련한 이슈, 예, 북한에서 또 김정은이가 또라이짓 하는 바람에 또 이슈가 또 터졌다. 그러면 우리는 그 이슈에 쫓아가면 된다. 흐름을 잘 파악해 가지고 지금 내가 단기로 들어가서 먹을 거, 또 중장기로 들어가서 먹을 거, 이런 식으로 해 놓으시면 됩니다. 제가 블루엠텍을 계속 사놓으라고 했는데 내일 드디어 위고비가 나옵니다. 예, 위고비가 나오고 블루엠텍은 중장기로 꼭 보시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는데 빠지니까 또 뭐 어쩌니 저쩌니 또 불안해가지고 난리 부르스를 칩니다. 자, 요거는 손절가 18,000원으로 잡으시면 돼요. 굉장히 낮게 잡으시고 중장기로 보셔야 된다는 거 다시 말씀드립니다. 지금 쓸어 모으셔도 된다는 거. 자, 이 블루엠텍 같은 경우에는 위고비가 나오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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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 겁니다. 지금은 그냥 크게 그냥 단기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단타를 하셔야 돼요. 자, 단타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을 꼭 주세요. 예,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내가 단타 잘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주는 종목들 야무지게 사놓으시면 수익이 나올 거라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내일은 10월 15일이고요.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자, 추천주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블루엠텍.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중장기로 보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지금 블루엠텍 같은 경우에는 상장이 한 지가 얼마 되지가 않았어요. 실질적으로. 예, 상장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얼마까지 됐는지. 자, 이 보시면 처음에 상장할 때, 자, 이게 지금 왜 안 나오지? 아, 여기 보이네요. 75,000원까지 갔어요. 이제 바닥에서 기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이런 거를 크게 먹으려면요, 마음을 갖다가 크게 써야 돼요. 내가 진짜 먹을 수 있는 그릇이 되는지 안 되는지 먼저 자기 손으로 딱 여기에 손 넣어갖고 만져보세요. 아씨, 내가 진짜 이런 거 크게 먹을 수 있는, HLB처럼 크게 먹을 수 있는, 이렇게 정말, 자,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이게 지금 사자마자 올라갔을까요? 아니죠. 사자마자 올라가다가 떨어지고 올라가 떨어지고 올라가 떨어지고 막 이러다가 쭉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런 걸 먹으려면 정말 마음을 갖다가 크게 먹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첫 번째 추천주는 블루엠텍으로 하고요. 중장기. 자, 두 번째 추천주는 YC 하겠습니다. YC. 자, YC도 말씀드렸죠. 자, 요것도 삼성에서 지금 1을 갈아놨습니다. 1을. 엔비디아에 납품하는 거. 고대역폭 메모리. 거기 들어가는 순간에 초급등합니다. 그래서 YC도 이것도 중장기로 깔아놔라. 계속 모아도 된다. 쓸어 모아라. 세 번째 대화제약. 자, 이거는 지금 이슈가 있습니다. 이슈가 뭐냐? 지금 현재 이슈가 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이슈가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이슈라는 거지. 이해되십니까? 대화제약. 자, 중국의 승인이 났죠. 판매 승인이 났습니다. 굉장히 큰 겁니다. 예전 같으면 점상이에요, 솔직히. 예전 같으면 점상이에요. 지금 시장이 워낙 개판 5분 전이라서 그런 거예요. 자, 대화제약 이거는 이슈가 지금 나왔습니다. 이슈가 나왔다. 재료가 나왔다. 하지만 그 재료가 계속 끌고 갈 재료다. 이래 보시면 되고, 엠텍이도 마찬가지죠. 그래 따지면 자, 대화제약. 자, 중국 판매 승인. 자, 중국 판매 승인이 됐기 때문에 이제 매출이라는 이런 게 계속 오를 겁니다. 그리고 하나는 이제 고려제약. 자, 이거는 뭐냐면요. 지금 보시면 자, 러시아의 오늘 이거 이제 장 끝나고 나온 뉴스거든요. 예, 러시아 흑해 곡물 수출로 공격 재개. 굉장히 큰 거죠. 자, 지금 장 끝나고 뉴스가 나왔습니다. 예, 장 끝나고 뉴스가 나왔는데요. 자, 흑해 곡물 수출로 공격 재개, 식량 가격 비상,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게 보시면 러시아에서 또 공격을 또 시작했다고 하는 거예요. 쉽게 이야기하면. 예, 또 시작했다, 공격을. 그래서 얘네들이 미쳐 돌아가고 있는 거지. 예, 미쳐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요거 충분히, 고려제약이 아니고 고려산업이에요. 고려산업. 고려산업. 예, 고려산업입니다. 요거 곡물 관련주 고려산업. 자, 요거는 장 끝나고 뉴스가 나왔거든요. 예, 장 끝나고 뉴스가 나왔는데 지금 러시아 흑해 곡물 수출 공격 재개했기 때문에 식량 가격이 또 비상이다. 뭐 요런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단타로 보셔야 돼요. 단타로. 자, 이런 건 이제 단타로 보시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요런 거는 단타로 봐라. 그러면 언제 사야 돼? 아침에 시가로 들어가야 된다. 단타 개념. 자, 요거는 말씀드린 대로 러시아 흑해 곡물 수출. 자, 이거는 단타 개념이에요. 다섯 번째 추천주는요, 스페코입니다. 스페코. 자, 스페코 전쟁 방산주죠. 자, 지금 보시면요, 북한이 경의선 철도, 예, 철도 이제 폭발을 한다고 합니다. 정황 준비가 됐죠. 그러면 이제 폭파하겠죠. 자, 정황이 포착이 됐다는 거는 폭파한다고 뉴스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이 방산주들이 갑자기 빡 급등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가져가야 됩니까? 아니죠. 단타 쳐야 됩니다. 자, 아시겠죠? 이런 거는 이제 먹기입니다. 먹기. 자, 스페코, 빅텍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빅텍은 별로 안 좋아해요. 왜 그러냐면 너무 지랄 맡아요. 그래서 스페코가 차라리 더 낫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페코 전쟁 방산주 내일 하나, 이것도 단타 개념, 단타 또는 단기 수익 개념으로 가져가셔라. 지금 북한하고 뭐 여러 가지 막 싸우고 찢이고 뽑고 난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얘네들이 뭐 군경의선에 폭발을 준비를 정황을 했다. 요거 자체가 굉장히 큰 이슈죠. 그래서 날린 순간에 3년 전에 저기 뭐냐, 우리나라에서 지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 남북 그 뭐 합의소인가? 그거 날라갔을 때 방산주가 빅텍이 14,000원인가 15,000원 갔을 거예요. 지금 5,000원짜리가. 그런 이슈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놓으라는 겁니다. 자, 여기도 또 이런 뉴스가 나왔네요. 자, 보시면 추가 돌입 시 뭐 선저포고 간주 뭐 지네들끼리 뭐 이래 하는 건데 이거는 이제 참고하시면 되고요. 어쨌든 우리는 그걸 이용해서 수익을 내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블루엠텍 쓸어 모아라. 지금 너무너무 싸다. 7만원 갈 건데. 두 번째 YC, 세 번째 대야제약, 네 번째 고려제약. 아, 고려제약이 아니고 고려약품. 아, 또 계속 고려제약이라네. 고려제약이 아닙니다. 고려산업. 다섯 번째 스페코. 요렇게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위너스TV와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예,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고요. 저희가 하는 방식은 굉장히 편안하게 합니다. 장 끝에 제가 추천을 드리거든요. 요런 식으로 추천합니다. 보시면 종가반이라고 해가지고 누구나 할 수 있게끔, 정말 초보자도 할 수 있게끔 시간을 딱 정해놓고, 예, 시간을 딱 정해놓고 그 시간에 들어가서 수익을 내는 정말 최고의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예, 위너스TV에서 따라 하시면 이 종가반은요, 시간이 딱 정해두는데 매수 시간이 무려 10분이거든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연락만 주세요. 혼자서 개 틀리지 마시고 HLB 사가지고 개 틀리지 마시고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꼭 저의 코칭을 받으셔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서 같이 하실 분들은 010-5757-9542로 절실하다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예, 010-5757-9542로 절실하다 문자를 하나 보내주시고요. 오늘도 저희 채널을 항상 시청해 주시고 도움을 주시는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